캠페인 다큐 공동제작 협약식 서울 는 연합뉴스 한완상 오른쪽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사업추진위원회 위원장 과 최승호 MBC 사장이 이십오일 오후 대한민국 백 주년 캠페인 다큐 백 부작 공동제작 협약을 체결한 뒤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. 이천십팔 이십오 MBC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도현 기자는 MBC 가 삼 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캠페인 다큐 백 부작 천구백십구에 이공일구 백 년의 이름을 기록하다를 제작한다. MBC는 이십오일 대통령 직속 기관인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사업추진위원회와 다큐 공동제작 협약을 했다고 밝혔다. 캠페인 다큐 백 부작은 삼 분 내외의 다큐멘터리의 캠페인을 접목한 프로그램으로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이 있던 천구백십구 년부터 오늘날까지 한국 근현대사 백 년을 백인이 인물로 되돌아본다. 잊지 말아야 할 인물들을 기록하여 기억하자는 메시지를 담으며 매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명인이 출연한다. 오는 십이월 첫 방송, 점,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십육 시 오십오 분 송고.